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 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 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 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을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그것을 예배하며 그것에게 제물을 드리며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백성이 드디어 황금 송아지를 만드는 그런 죄를 범합니다.
특별히 저는 일 절의 말씀에서 시선이 멈추지 않을 수 없었는데, 모세가 산에서 내려오는 것이 더딤을 보고 아론에게 인도할 신을 만들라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예, 잘 생각해보면 이 이스라엘의 조상인 아브라함도 이 기다리질 못해서 하갈에게서 이스마엘을 낳았는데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성격이 되게 급했던 것 같습니다. 모세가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더디게 내려오니까, 천천히 내려오니까, 늦게 내려오니까 기다리질 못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면접장에 들어가기 직전에 봤는데요. 이 면접장 앞에서 조급해하고 불안해하는 저의 모습이 주님을 믿는 사람답지 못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더딤을 보고 불안해하고 또 떨려하고 또 불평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떨어지고 혹시 천천히 가게 되더라도 주님이 인도하시는 것이 가장 선한 길인 것을 알면서 하나님 앞에 불안하지 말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주님 앞에 회개하고 면접장에 들어가서 제가 준비한 거 그리고 면접장에서 다른 분들이 던져주시는 질문에 대답할 수 있었습니다. 천천히 가더라도 주님과 함께 가는 길이 가장 선한 길이라는 것을 알고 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천천히 주님과 동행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제 적용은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가더라도 에녹처럼 주님과 동행하는 제가 되기를 구하겠습니다. 또 어, 불안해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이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정말 권면을 하고 정신 차리고 하나님 믿어라 라고 하지 않고 왜 금고리와 조각칼을 가지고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는 여호와의 성의를 선포했을까라는 것을 생각해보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근본적인 해결보다 잠시 잠깐의 해결에 초점을 두고 살지 않는지 저 스스로 질문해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불안해하는 군중의 말을 들은 아론은요, 곧바로 사람들의 금고리를 받아다가 녹여서 조각칼로 황금 송아지를 만듭니다. 일단 불안해 보이고 조급해하는 성난 민심을 잠재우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송아지 우상을 만들고서도 이 여호와의 성의를 선포해버립니다. 몇 년 전에 불신지옥이라는 영화가 나왔는데요. 교회의 신실한 성도인 줄 알았더니 미신에 사로잡혀서 그렇게 정말 자신의, 자신만의 해석으로 그렇게 사이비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는 한 엄마의 이야기를 그려낸 공포영화거든요. 근데 그 영화를 그려낸 감독이 자기 친구가 주일에 예배드리고 나서 점집에 찾아가는 것을 보고 힌트를 얻어서 그 작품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주일에 예배드리고 곧바로 점쟁이 찾아가는 이중적인 모습을 아론이 그걸 보여준 거예요. 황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아론이 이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이러는 거예요. 지금 당장 해결이 안 나니까 두 가지를 다 붙드는 겁니다. 당장 발등에 불만 끄면 된다는 식의 행동을 보여준 것이라고 저는 읽을 수가 있었는데요. 근본적으로 여호와가 누구신지를 알며 내 죄가 얼마나 큰지를 알기보다 일단 내 마음의 평화가 더 중요하다는 것이 아론이 보여준 불신앙이었습니다. 근본적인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불안하고 조급한 마음이 죄 때문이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뼈가 부러졌는데 대일밴드를 붙여주는 것은요, 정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저는 아론의 모습을 보면서 기다리지 못하고 우상을 만들라는 백성의 죄를 지적할 수 있는 목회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제가 그동안 사역해온 것을 돌아봤을 때 어, 정말 밴드 붙이는 사역을 하지 않았었나라고 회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사역을 하면서 어린 목회자인 저의 의견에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시는 분들이 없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반대를 하시는 분들이 어, 계속 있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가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기도하며 애통하는 것, 그 충돌을 불사하는 것보다 일단 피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주님 앞에 제가 아론과 같은 우유부단한 모습이 있었던 것을 회개합니다. 그래서 제 어, 적용은요, 의견이 충돌하는 것을 두려워했던 아론과 같이 그렇게 어, 그냥 일단 덮어놓고 보자, 일단 만들어 놓고 보자가 아니라 주님 앞에 오래 무릎 꿇고 죄를 지적하면서 정말 주님 앞에서 내 생명 내놓겠습니다 했던 이 모세처럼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생활로 무장할 수 있는 제가 되기를 결단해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래 기다려야 하고 더디더라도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생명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조급해하며 성급하게 생각하며 죄짓는 우리가 되지 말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주님을 잘 기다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사람과 문제가 생기는 것을 두려워하고 피하는 아론같이 하지 말게 하시고 모세와 같이 주님 앞에 오래 머무르면서 백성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이 주신 능력으로 마찰이 있더라도 생명을 살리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